선뜻 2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13살짜리한테
엄마, 내가 서울대를 가야 될 것 같아. 왜? 너가 해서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이거는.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고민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거든요. 준이는 그럴 일 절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놀랐던 게 뭐냐면, 아이니까 꿈이 수시로 바뀌잖아요. 내가 뭐가 되고 싶어, 뭐가 되고 싶어, 이게 수시로 바뀔 텐데, 왜냐하면 저만 해도 그랬거든요.
네.
뭐 운동선수도 되겠다고 했다가 뭐가 되겠다고 했다가 막 대통령도 했다가 막 이러잖아요. 보통 애들이 그런데, 어머님이랑 제가 전에 한번 만나서 말씀을 나눠봤는데, 그 수시로 바뀌는 꿈을 진심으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그 꿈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 꿈을 이룬 분들을 만나게 해줘요. 예를 들면은 방송인 되고 싶다는 애한테 방송국 함께 찾아가서 뭐 방송 프로그램 만드는 법을 보여주시고, 프로게이머 되고 싶다고 하니까 그 게임 만든 분을 어떻게 수소문해서 찾아서 만나보게 해주고, 그렇게 하셨다고 하는 게 너무 놀랬어요.
아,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엄마께서 매일 공부만 하라고 하더라고요. 공부를 가르쳐주지 않는데, 그러니까 공부를 가르쳐주진 않는데 공부를 하라.
보통 엄마들은 그렇죠.
그리고 서울 연고대를 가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제주도에서. 근데 아무런 동기부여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난 왜 이렇게 공부가 싫을까? 공부가 전부가 아니란 거를 보여주고 싶었었고, 내가 내 아이를 낳는다면 나는 공부하지 않을 거라고 그때 결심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살아와 보면서 느꼈던 것들을, 그리고 그 아이의 그때 저는 제 마음을 알잖아요. 그 사춘기 때나 이럴 때 그거를 알기 때문에 되게 친구처럼 되게 아이가 뭐라고 말하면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이 꿈을 위해서 함께 뛰는 꿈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싶었지, 그 꿈을 다 무시하고 무슨 소리야, 서울 연고대 가야지, 공부해야지, 이렇게 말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그래서 아이가 게임을 좋아한다고 했었을 때는 게임으로 성공하신 회장님 이야기를 해주었고, 그리고 그에 관련된 창립 멤버 하시는 그 삼촌이 있어요. 만나서 그 회장님의 성공 스토리, 창립하게 된 스토리를 다 듣게 해줬어요. 4학년 때. 그랬더니 아이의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너무 커진 거예요. 게임을 바라보는 눈도 달라졌어요. 아들한테 그랬어요. 게임하는 건 다 좋아. 난 너가 다 좋은데 게임을 너가 만들어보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 게임을 할 때 그냥 하지 말자. 그 게임할 때 현질을 하고 싶은 욕구가 일으켜지는 그 포인트가 있어요. 저는 게임을 모르지만 그 심리와 그 포인트가 뭔지를 찝어봐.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
그리고 그게 왜 어떻게 구매욕을 일으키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게임할 때 하라. 그럼 아들이 저한테 엄마 나 현질하고 싶다고 딱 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 구매 포인트가 뭐였니? 라고 하면 아들이 막 말을 해요. 그거야.
이래서 내가 여기서 돈을 쓰고 싶었어.
네.
이렇게.
그거야. 너가 그걸 <laughs> 개발하면 돼. 그러니까 아이가 게임할 때 저도 솔직히 막 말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 아들이 더 큰, 더 멋진 게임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관점을 좀 다르게.
관점을 생산자적인 관점.
관점을 다르게.
네.
애가 게임 하고 싶다고 하면 그래 그러면 그 네가 좋아하는 게임 만든 사람 한번 어떤 사람인지 알아 궁금하지 않니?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렇게 관점을 다르게 다르게
그런데요, 만났는데요. 정말 깜짝 놀란 게 아들이 물어봤어요. 저는 옆에 빠져 있고 둘이 대화를 하게 했어요. 저희 사촌 오빠였는데, 와, 근데 아들이 삼촌은 어느 대학교 나왔어요? 근데 우리는 서울대학교 선후배 사이야. 이 말에 서울대가 뭔지 모르는데 엄마 내가 서울대를 가야 될 것 같아.
하니까 애는 그럼 나도 서울대 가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구나.
왜? 엄마 나도 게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재밌으니까. 근데 너무 잘 생각했다 아들아. <laughs> 너무 잘 생각했다.
아, 이게 셀프 동기부여가 되면 어
동기부여를 제가 시키는 게 아니고 그 성공한 사람이나 이런 조력 그 사람들을 붙여가지고 이야기로 통해서 어릴 때부터 그걸 항상 해요. 1학년 때부터 해왔었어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뭐 학창 시절에 공부 열심히 해봤지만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애들 못 이겨요, 절대. 네, 진짜로. 근데 보통은 저희가 이제 부모님이나 뭐 학원 선생님이든 학교 선생님이든 할 때 일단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서 네가 좋은 대학 가면 뭐 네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져 막 이런 얘기 듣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반대가 된 거잖아요.
맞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그걸 하려면 뭘 해야 되지? 아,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아, 이게 진짜 되게 좋은 교육법인 것 같아요. 그러면 주식 투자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처음에 아까 준이도 얘기했듯이 주식으로 돈 번 사람 본 적 없다고 반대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해서 그 거금을 그렇게 선뜻 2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13살짜리한테 내주실 수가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저는 5살 때부터 아이 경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아이가 돈을 상당히 많이 아끼고 돈이 벌기 힘들다는 거를 정말 잘 알아요. 허투루 쓰지 않는다는 그 믿음과 신뢰가 아주 두터웠어요. 아들을 계속 쭉 키워보면서 제가 네.
13살짜리지만
그리고 돈에 대한 감각이 있던 아이여가지고 아들을 믿었어요. 근데 사실 주식은 너무나 위험한 종목이었었고 저는 아예 안 했고 저희 집에서 주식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머님이 주식을 아예 모르신다면서요.
그래서 계속 그 뭐 10년의 기회라고 막 하는데 저는 그 기회보다도 이거 한순간에 내가 애기 태어나서 조리원부터 돌잔치 때 입학 뭐 졸업 받았던 모든 이제 그 용돈을 다 모아둔 건데 이게 한순간에 잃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아주 수차례 했고, 그리고 이 종목을 제가 선택을 못 하겠더라고요. 만에 하나 잘못됐을 때 저를 원망할 거 아니에요.
아, 엄마가 골라준 걸 했더니 뭐 이럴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종목은 저도 잘 모르지만은 이거는 종목 선택을 너가 신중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아들이 되게 처음에 잘 사지 못하더라고요. 오랜 시간에 분할 매수한 거예요. 조금 조금씩 분산 투자로 겁이 나니까. 네. 그래가지고 마지막 결정적인 또 키포인트는 애기 아빠가 옆에서 저기 하나 해줘! 이렇게 하더라고요, 또.
중요할 때마다 아버님의 역할이
조용히 할 때마다 옆에서 나는 막 반대하고 있으니까 주식 계좌 하나 해주라고.
주식.
그래가지고 또 이제 주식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게 됐죠.
같이 사업을 하시면서 그 준이가 직접 성인들을 응대할 때도 있다고 들었는데 블로그를 보니까 당근마켓으로 뭐 물건 팔고 뭐 이런 걸 한번 시켜보셨다고. 근데 그때 무슨 컴플레인이 들어온 거를 계속 응대를 한번 하게 해보셨다. 이렇게 어려울 것 같은데 그렇게 시키시기가 어른이 해코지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뭔가 무섭기도 하고.
네. 시킨 건 하나도 없고요. 어느 날 당근에다가 물건을 올렸더라고요.
아, 본인이 하겠다고 한 건가요? 그것도 어떤 장사의 일환으로.
<laughs> 저는 당근마켓 잘 몰랐어요.
어.
아니요, 용돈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돈 벌려고.
집에서 안 쓰는 물건을 갑자기 막 찾아요.
자기 거, 자기 거?
네, 아니 아빠 것도 나왔어요, 심지어.
야, 아빠한테 허락 받고 이거 판다 이렇게?
아니요, 아빠한테 말 안 하고 그 물건이 나와 있으니까 내가 이건 안 돼. 그게 글로브였거든요.
어. 요새 당근이 핫하죠.
정말 깜짝 놀랬고, 그리고 무슨 저기 드론을 팔았어요.
드론? 네.
안 쓰는 드론. 선물 받았는데 안 쓰는 드론을 팔았는데 <laughs> 걔가 거기 아래다가 배터리 충전기 없다고 적어놨대요. 조그만하게. 근데 그분이 그거를 모르고 사가신 거예요, 아빠가.
아, 그러셨구나.
현금 3만 원에. 그래서 신이 나가지고 여기서 팔고 와서 막 그걸로 막
아, 판 것도 본인이 나가서 팔고 왔어요?
네. 여기 집 앞에 가서 오시라고 해가지고.
겁이 없는 건가? 이건 약간?
그 직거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무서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관리사무소 앞에서 하라고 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네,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그거 해서 신나게 룰루랄라 왔는데 한 3시간쯤 있다가부터 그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게 온 거구나, 이제 컴플레인이.
그 아빠가 배터리가 없잖아요. 배터리 없다고 적어놨는데요. 배터리 없는 걸 팔면 어떡해요? 드론 어떻게 날려? 그때부터 한 3시간 애가 막 중간에는 막 얼굴 빨개지고 막 그래서 엄마 어떻게 했는데 저는 너가 팔았으니까 너가 책임을 져야지. 엄마 바쁜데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너가 판매할 때 분명히 정확하게 다시 한번 고지를 하거나 했었으면 이런 문제가 없지 않았겠냐. 그래갖고 그 배터리 때문에요. 거기 드론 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배터리를 뭐 5,000원인가 따로 살 수 있다는 것도 알아냈고 다 알아내서 알았는데 그 아빠가 이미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안 되더라고요.
본인은 속았다고 생각하셨구나.
네. 그리고 그 아들은 울고 있었어요. 날리고 싶어요.
바로 사와서 아빠가 날려줄게 했는데 못 날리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도 울고 있어요. 얘도 판 사람도 울고 있었고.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에는 잘 해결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 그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판매할 때는 책임을 끝까지 져야 된다는 거를.
체득이다, 정말 체득.
네. 본인이 한 일은 본인이 책임지게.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너가 해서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이거는 본인이 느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있었더니 또 아들이 많은 걸 느꼈더라고요.
많은, 누가 봐도 많은 걸 느낄 것 같아요.
CS를 배웠어요. 그래서 CS를 배웠어요.
그건 진짜로.
네. 그래서 점점점 아들이 단단해지는 거를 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생각에서 또 유튜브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궁금해요.
아, 처음엔 해보라고는 안 했고요. 초등학교 1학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것도 또 아버님이 갑자기 하게 해줘 이거 아니에요?
아버님은 나오진 않고 초등학교 1학년 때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1학년이면 8살 아닌가요?
네.
근데 저는 유튜브를 그때 몰랐어요.
나 8살 때 뭐 했지?
그 채널을 안 지가 한 3년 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드님이 하시는 채널을 몰랐다고요?
아니, 그 유튜브가 그 10대 아이들한테 열풍인 걸 몰랐어요.
아, 모르셨다고 그거를.
네, 저희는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정도만 했지 아들이 ASMR도 하고 싶고 너무 하고 싶은 게 막 먹방도 하고 싶고 그래서 8살 때 본인 영상을 한 몇 개를 올렸더라고요.
본인이.
그때 유튜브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하다가 점점점 많은 사람들이 컨텐츠를 올리면서 이게 되게 양질의 컨텐츠를 발견을 해서 아, 이게 와, 이게 정말 어린아이들이 빠르구나를 느꼈어요.
맞아, 유튜브도 많이 발전을 했죠.
애들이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희 조카들이나 저희 아들이 열심히 보는 채널, 틱톡이나 이런 유튜브 같은 거는 제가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 채널로 이제 유행이 지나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갖고 아들이 한다고 해서 이제 그 채널은 잘 안 되죠. 망했어요, 우선은. 근데 4학년 때도 계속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4학년 때 우연하게 아들이 그때부터 이제 예능 MC가 꿈이어가지고 우연하게 제주도에 있는 한 먹방에 나갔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카메라 앞에서 막 주눅 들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구나.
전혀 아니고 너무 잘 먹고 재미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또 발탁이 MC로 됐어요. 제주도에 있는 그 제주 MBC의 무슨 프로그램에 꼬마 MC가 돼가지고 이제 하는 활동하는 걸 봤더니 제가 와, 얘는 가능성이 있겠다. 그래서 그때 아들하고 한 대화는 무엇이었냐면은 저희가 제주도에 살고 있잖아요. 제주도에 살고 있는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은 서울에 있는 예능 방송에까지 얘를 알릴 길이 없는 거예요. PD를 아는 것도 아니고 뭐 연예인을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이거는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주도라는 작은 섬에 살고 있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너를 알리자. 그 처음 채널이 권준TV예요. 권준TV를 한 1년, 2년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게. 한 700명에서 더 이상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아, 이제 컨텐츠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그때부터는 아들 손을 잡고 아들이 꿈이 또 유튜버로 성공하고 싶은 게 또 있어가지고 그 성공했다는 유튜버들을 다 찾아다녔어요. 그래서 아들을 다 만나게 해서 직접 물어보게 하고 저도 노트로 메모하며 적어가면서 꿀팁을 다 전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나온 게 쭈니맨이에요. 그래서 쭈니맨 첫 영상, 테스트 영상 올렸는데 지금 그게 터진 거거든요.
그게 제목이 그거였죠. 1,000만 원 벌었습니다. 뭐 그거였죠.
네.
용돈으로.
그래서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다가 이제 나온 게 10대 재테크? 이거 돈의 감각이 있는 아이니까 내가 보기엔 너 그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컨텐츠가 나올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제 쭈니맨.
근데 어쨌든 절반의 성공을 거두신 거네요.
아, 거뒀죠.
많이 유명세를 탔으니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채널이 두 개가 있어요. 권준TV. 그래서 저는 아들한테 이 권준TV는 너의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을 하자. 근데 마침 이 영상 하나가 잘 되면서 연락들이 오실 때 제가 뭔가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제 블로그 포스팅이랑 아들 그 끼 발산했던 그 권준TV 링크를 보내니까 그분들이 알아서 찾아보시더라고요.
진짜 많이 배우네요. 저 나중에 아이 낳으면 한번 또 찾아뵙고 공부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 <laughs> 진짜로.
그러면 결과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 아이가 해보고 싶다 하는 거를 정말 가능한 최대한 다 한번 해보게 해주는 거, 간접 경험이든 직접 경험이든 그게 그 여기 이은주 어머님의 교육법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준이도 돈 버는 방법을 남들보다 훨씬 빨리 깨닫게 된 거고, 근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런 식의 가정교육을 받으면은 앞으로 아, 우리 애가 커서 뭐가 될까? 아니면 저 아이가 아, 나는 커서 뭐 하지? 이런 고민은 전혀 안 할 것 같거든요. 예.
네.
왜냐하면 저희 때만 해도 무슨 정말 좋은 대학 가서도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고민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거든요. 물론 지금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준이는 그럴 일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 됐겠지. 제가 듣기로는 요새 어머님이 맘카페 이런 데서 인기가 엄청 많으시대요. 아이를 어떻게 하면 저렇게 키웠을까 이렇게 블로그 글도 많이 돌아다니고 뭐 이렇다고 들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아, 네.
그래서 젊은 부모님들, 뭐 준이 또래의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이나 더 어린 자녀를 가진 부모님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떤 마음가짐이셨고 뭐 그랬는지 간단히 조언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우선은 재테크나 돈 공부는 어리면 어릴수록 시작을 하는 게 좋다고는 제가 살아오면서 정말 느낀 거예요. 이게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그때 내 집이 없었어요. 내 집 마련을 하면서 왜 이걸 빨리 알지 않았을까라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고, 왜 우리 부모님은 나를 이렇게 빨리 내 집 마련하고 다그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이미 집값이 많이 올라버려서 힘들더라고요. 그 종잣돈을 만드는 게. 그래서 저는 어리면 어릴수록 빨리빨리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20살 때 거의 독립을 하잖아요. 대학교를 가든 뭐 군대를 독립을 하기 전에 그 20년이라는 시간이 길면 길다고 할 수 있지만 짧은 되게 상당히 짧은데, 이때 정말 집에서 아이를 여러 가지를 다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세상 공부를 알려주지 않으면 이 아이가 세상으로 나갔을 때 너무 힘들어요. 누가 무슨 일이 있으면 숨기지 않고 아들한테 아들아 봐. 이게 어떤 일이지? 너가 이렇게 하면 넌 어떻게 하겠니? 하면 자기 생각을 말하거든요. 항상 저는 이제 아들하고 같이 이동하는 차 안에서 항상 이야기를 물어보고 아들의 답변을 듣고 또 엄마 생각은 이래라고 말을 하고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들이 사춘기가 없어요, 지금. 왜냐하면 저를 보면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하루에 하루만 못 보잖아요. 난리가 나요. 쌓여 있어요. 말을 하고 싶어서. 그래서 저는 아들이 무슨 말하면 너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진짜 최고다. 이렇게 말해주니까 애가 더 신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 내가 해보면 어떨까라고 했을 때 우리 한번 해볼까?
해보자.
어떻게 해보면 되지? 사실 이게 주식 영상이 저는 뭐 터질 줄도 전혀 몰랐고요. 주식 다 많이들 하시니까 진짜 왜 이게 이슈를 받는지도 저와 아들도 깜짝 놀랄 정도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들의 말을 같이 경청하고 좀 이야기도 많이 하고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는 20년이라는 시간을 알차게 잘 활용을 해서 아이들 공부를 시켜준다면은 이 아이는 나중에 커서 뭐 공부는 사실 기본이잖아요. 뭐라도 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하고 단단한 아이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도 그렇고 경제 대공황이 항상 이게 왔었잖아요. 그럴 때 흔들리지 않는 거는 다 부모의 경제 교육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이번에 되게 멘붕이 많이 왔었어요. 저 오프라인 사업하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아들이 그 온라인, 제가 너무 속상해하니까 엄마 그럼 우리 온라인으로 뭐라도 팔아보자 했던 게 저희가 흑돼지를 팔게 된 게 다 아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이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요. 이 10대 아이의 눈에서 바라보는 세상, 빠른 변화와 저가 또 살았던 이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까 이게 엄청난 시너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자꾸 아이라고 이제 자꾸 이렇게 뭐 잔소리하고 그러지 마시고 경청을 해보시면 거기 안에요. 돈도 숨어 있고요. 삶의 지혜도 들어있고요. 다 숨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아이의 성장이 너무너무 재미가 있어요.
아, 진짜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부모가 자식한테 돈 돈 하고 막 이런 거 좀 꺼려하시고 그랬는데 요새는 진짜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서 오히려 그런 교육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장려하는 쪽이니까 네, 이게 진짜 좋은 본보기인 가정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주식 투자로 1,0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낸 예비 중학생 권준군의 어머니 모시고 우리 아이 경제적 독립을 위한 가정교육법 뭐 이렇게 나름 저희가 명명을 해봤는데 그 교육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새로운 분, 또 대단한 분 한번 모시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